야니빰디.
Okay.
들어갑니다. 오, 오, 예쁘다. 저것이 바로 텍사스 죽입니다. Cactus 꾸며놓은 거 너무 예쁩니다. Wow. 최근에 우리 French 요리할 때 필요했던 그 mandarin이 이거였는데 여기 있었네요.
와, 여기 너무.
와. 와. 아이디어 좋다. 와. 빨간색 진짜 멋있다. 진짜 와, 대박. <laughs> Merry Christmas from Texas, y'all. 와, 와, 미쳤다. 너무 예뻐.
어.
저게 뭘까요? 텍사스 bluebonnet입니다. <laughs> 이거는 텍사스 농부 nutcracker인가 봅니다. 와. 어, 그렇지. 야, 너무, 야, 저.
아, 너무 진짜 너무 멋있었습니다. 아, 제가 구경하기 너무너무 좋아하는 산장 같은 가게를 구경시켜 드릴게요. 한번 들어가 봅시다. 저는 미국 처음 왔을 때 여기 들어와 봤던 기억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우와.
와, 진짜 대박 큰 것 같아. 그러니까 가게에 무슨 이거 박물관 같이 맞지? 산타 할아버지 놀러 오셔. 대박. 오. 사실 여기는 남자들의 천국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아, 낚싯대 보세요. 이거 뭐라고요? 가게 안에 누가 이렇게 물 같은 거 다 있냐고. 와, 미쳤다. 아저씨도 있고요. 마네킹입니다. <laughs> 이 게임장도 있습니다. 야, 대박. Shooting range가 있습니다. 우와. <laughs> 폭포. 어? 저기. 아니, 진짜 물고기가 있나 봐. 안에 물고기가 있네.
이게 물고기 종류래.
야, 대박.
나 우리 길 가다 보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근데 진짜 같다.
우와.
진짠가? 저기에 아베크롬비에 나오는 무스도 있다. 이 카메라를 끌 수 없는. 와, 진짜 근데 quality 와, 대박입니다. 야, 저렇게 털 하얀 산양은 처음 본 것 같은. 어느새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와, 너무 커요.
사냥할 때 쓰는 거야.
야, 사냥할 때 쓰는 이 알, 석궁?
석궁. 여기 오른쪽이 석궁이고, 이게 석궁이고, 이게 석궁이고, 왼쪽에는 화살들.
자기 쓸 줄 알아?
활이다, 활. 어? 난 모르지. 한 번도 안 써봤지.
활. 진짜 사냥에 진심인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바로 헌팅. 미국 사람들이 쓰는 총입니다. 나무에 다, 와, 사냥하기 위해서 나무 위에 앉아있는 의자야. 와, 대박.
저격총, 소총, shotgun 되게 많아.
저런 것도 저거는 진짜 모형 해놓고 shooting 연습하는 거. <laughs>
이거 연습용 bear. 그러니까 곰, <laughs>
우리나라 사람처럼 그 과녁 같은 거 안 씀. <laughs>
Deer.
총을 테스트해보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인가 봅니다. 와, 칼 종류도 와, 진짜 많다.
아, 아. <laughs> 그거 진짜 아니다, 그거. 이렇게 견착돼야 돼.
어깨요.
해서 여기가 총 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사자 보세요, 사자. 와, 미쳤다. 와.
와, 사냥하는.
Is that cool?
Wow. 체크아웃도 예쁩니다요. 와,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스케일 너무 멋있습니다. 끝까지. 아무튼 잘 구경했습니다. 이번에는 새해를 맞아서 플로리다를 갑니다. 플로리다에서 봐요. 냄새 너무 좋다.
혹시 어떻게 두 개 다 하실 거예요? 저희 나이스 가면 막
와, 이건 진짜.
그렇지 많지.
이거 먹은 거야?
종류 진짜 많다.
대박이다 이거.
Wow.
네. 군병원? 아, 너무 좋.
완전 성공한 투어 프로는 아니야. 한국에서.
맛있다. 많이 먹으네.
아니, 아틀란타도
그냥 할 거는 그거밖에 없었어요.
아, 날씨가 미쳤습니다. 야이.
아니, 저는 I didn't know it was coffee. I thought it was like a smoothie.
5분 전입니다. 아, 2023년도 이제 3분 정도가 남았습니다. 벌써 지금 미국은 난리가 났는데, 아, 올해 초에 하고자 했던 것들은 다 이루지 못했지만 2024년도에는 잘 이룰 수 있도록. Wow! 8, 7, 6, 5, 4, 3, 2, 1! Happy New Year! Bye bye 2023! 와, 미쳤다! 와! 미쳤다!
아! 오, 여기 앞에서 와! 나온다, 나온다. 또 온다. 와! 미쳤다, 봐! 우와. 아, 끝이 없다. 하지마! 와, 이제 피날레. 와! 예! 구독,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